응. 잠깐만, 야, 지금 아직 시작 안 했어.
나? 보는 비읍이고, 묵은 미음이고, 찌는,
미음. 지읒.
나 왜 폰 꺼짐?
망했네. 야, 폰 꺼지면 안 돼. 나 오지마. 폰 꺼지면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좀 들어봐.
님 방송 끝났어, 임마.
이런, 망할. 아, 그러면,
방송 그거 안 올리는 게 좋아.
네, 다른 걸로 하고 있겠습니다.
갑자기 그럼 다른 걸로 넘어가.
<laughs>
기다려, 나 다시 찍어.
이거는, 아, 괜찮아, 난.
우리 다시 깨야 돼.
난 지금, 내 탈출맵을, 난 내 탈출맵을 만들게.
난 지금 가만히 있어요. 기다려, 임마. 방송하고야. 들어갑니다.
들어가니?
들어갔다. 아까 했던 대로 다, 모비지는 않겠다. 아, 들어가지 마, 아직. 네? 네?
어.
감사합니다.
떡으로 걸렸어?
네. 떡 주세요. 우리 처음부터 시작할래, 그냥?
아! 이제 제가 렉이 먹네?
야, 우리 죽어서 처음부터 하자.
아, 이제 내가 렉이 먹어.
죽자, 이마. 죽어, 빨리 죽어.
아, 진짜.
죽어. 오, 우와, 우와, 우와.
나빠서.
아직 시작 아니다. 밥 먹고 가자.
내가 조금 뜯어놨어.
무슨 팥빵이에요? 팥떡, 네? 아.
맛있어. 엄청 맛있어.
네.
야, 나 시작했다. 가자, 얘들아.
잠깐만, 안녕하세요, 이구령입니다. 오늘은 탈출맵을 할 건데요.
빨리 가!
제가 아까 방송사고가 있었어요. 나부터 갈게, 데모나.
그치.
친구랑 할 거예요. 데몬이라는 인간하고요.
닌겐이 뭐냐?
닌겐이 인간입니다.
아니, 닌겐이 뭐냐고요?
네, 여기는 좀 빨리빨리 깬 다음에 빨리 빨리.
너 벌써 거기까지 갔니? 어떡해?
내 마인드 컨트롤, 아, 마인드라니, 그냥 컨트롤. 렉 먹어서 떨어져. 맛있는 컨트롤.
칫, 가다니, 나빠서.
맛있는 컨트롤. 짠짠. 짜잔.
가자.
내가 여기서 가장 딸피를 만들게 했던 이 불피하기 자식. 여기 좀 조심해서 가야 돼. 딸피를 안 만들려면. 아직은 남아있어요.
맨두부님이 소개해준 민트캐트님의 밤 되려고 한다. 밤 되려고 해.
그래?
기다릴게 난. 널 여기서 세이브를 해야 되거든 원래.
고마워.
아니구나. 좀 더 가야 되구나. 용암 피한 다음에. 바이.
아! 죽었니? 난 세이브하고 간다.
헐, 가지마 제발. 너 세이브 안 될걸?
아니야, 돼, 난.
진짜 너 하면 진짜 실망이야.
됐다.
아, 진짜.
히히히. 어디로 가는 건지 모르겠네.
밤이 지날까? 저기까지 깨면? 용암 피하기 전.
망했네.
왜 밤, 아침 되고 되고 있어?
이상한 거 있어.